중문성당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연중 제이십삼 주일입니다. 어, 코로나 상황이 좋지 않아서 이번 주부터 온라인으로 잠깐 만나고 어, 코로나가 괜찮아지면 금방 다시 성당에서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당분간은 영상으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아까 선생님이 말했듯이 연중 제이십삼 주일이에요. 여기 보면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어, 오늘 주일 복음 말씀이 적혀 있는데 시작기도 하고 교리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친구들 성호경 그릴 줄 알죠?
네.
네, 같이 해볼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기도는 같이 할게요. 천천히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였습니다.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함께하는 이 시간 둘이나 셋이라도 모인 곳에 함께 하신다고 하신 말씀처럼 우리 모두에게 찾아와 주시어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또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전 세계가 힘들어하는 가운데에서도 치료와 예방에 힘쓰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오니 그분들의 건강도 꼭 돌보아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오늘은 어, 마태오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좀 짧죠?
네.
<laughs> 네, 같이 복음을 한번 선생님이랑 읽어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혹시 한글을 모르는 친구들은 부모님이랑 같이 천천히 읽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림 먼저 볼게요. 지금 첫 번째 그림에서는 이 두 친구 중에 잘못한 친구가 누굴까?
파란 옷 입은 아저씨요.
어, 파란 옷 입은 친구가 잘못을 했고, 내가 주황색 옷을 입은 친구라고 생각했을 때 이 친구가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뭔가 이 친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그가 네 말을 들으면 네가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네, 단 둘이 만나서 타일러라고 하신 말씀처럼 이 주황색 입은 친구가 어, 이 파란색 옷 입은 친구를 타이르고 있는데 잘 타일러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말 안 듣는 것 같아요.
그쵸? 한번 다음 구절을 볼게요. 그림 먼저 보면 다음 그림에서는 어, 혼자 하니까 안 돼서 초록색 옷 입은 친구랑 회색 옷 입은 친구 두 명을 더 데리고 왔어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그가 네 말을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거라. 모든 일이 둘이나 세 증인의 말로 확정 지어야 하기 때문이다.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어, 증인이 될 수 있는 두 명의 친구를 더 데리고 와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보기에는 첫 번째보다는 조금 그래도 들어보려고 하는 것 같기는 한데 아직도 팔짱을 끼고 있네요. 네, 다음 그림을 볼게요. 어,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이 친구가 여기는 어디냐면 성당이에요. 성당에 이 파란색 옷 입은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선생님 느낌에는 이 파란색 옷 입은 친구가 아까보다 조금 표정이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하거든 교회에 알려라. 교회의 말도 듣지 않으려고 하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네. 그래서 교회에 데려갔어요. 이 예수님의 말씀처럼. 다음 그림은 어, 여기는 땅인 것 같고 여기는 하늘인 것 같아요. 지금 하트가 깨진 부분, 땅에서 잘못을 하면 하늘에서도 그대로 받을 것이고, 땅에서 착한 일을 하고 우리 친구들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늘에서도 똑같이 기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림인 것 같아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하는 부분도 예수님께서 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땅에서 좋은 마음을 가지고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면 하늘에서도 그 복을 받을 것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처음에 교리 시작할 때 선생님이 얘기했었는데 둘이나 셋이 모인 곳에 누가 함께 하신다고 했죠?
예수님이요.
네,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 이 그림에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선생님이 한 가지 말 안 한 게 있는데 우리 복음을 가지고 나중에 퀴즈를 낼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들었어야 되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럼 좀 이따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여기 읽을게요. 시작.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네, 그러고 보니까 이 두 친구가 두 손을 꼭 모으고 뭘 하고 있어요?
기도요.
네, 기도를 하고 있어요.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이게 기도라는 말이겠죠. 어, 마음을 모아서 무엇이든지 기도로 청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구절 읽어볼게요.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네, 그래서 어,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혼자서 기도하는 것도 물론 좋고 중요하지만 둘이서 함께 기도하고 셋이서 함께 기도하고 여러 명이서 주일학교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하면 어, 하느님께서 더 잘 들어주신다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어, 영상으로 만나다 보니까 친구들을 같이 못 만나고 이렇게 화면상으로 만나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누구의 이름으로 모였을까요?
주님의 이름으로요.
네, 맞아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였어요. 우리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주일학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러 각자의 집에서, 각자의 책상에서, 그런 혹은 컴퓨터에서, 티비에서 이렇게 우리가 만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각자의 집에도 오시고 우리 친구들 곁에 그리고 선생님 곁에 동시에 와 계실 거예요.
함께 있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선생님이 퀴즈를 낼 건데 제대로 읽지 않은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그가 네 말을 들으면 네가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그러나 그가 네 말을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거라. 모든 일이 둘이나 세 증인의 말로 확정 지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하거든 교회에 알려라. 교회의 말도 듣지 않으려고 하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네, 친구들이 주일날 가족 미사에 오면 신부님께서 복음 말씀, 이 말씀을 읽어주실 거예요. 그러면 친구들이 교리를 잘 하고 온 친구들은 더 잘 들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말한 대로 복음 퀴즈를 할 건데 복음을 잘 듣고 잘 따라 읽은 친구들은 풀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복음 퀴즈를 같이 해볼게요. 일 번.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형제가 나에게 죄를 짓거든 어떻게 하라고 하셨나요? 일 번. 단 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이 번. 부모님에게 가서 일러라. 삼 번. 신경 쓰지 마라. 사 번. 화를 내며 따져라. 선생님 약간 사 번이 찔리는데. 자, 친구 답이 뭘까요?
이 번이요.
부모님에게 가서 일러라.
네.
땡! 물론 부모님에게 가서 어, 이른다기보다는 부모님과 함께 설득을 하고 뭔가 그렇게 해볼 수는 있겠지만 땡이에요.
음, 그럼 일 번이요.
네, 일 번.
아마 이걸 듣고 있는 우리 친구들은 바로 맞췄을 것 같은데, 단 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고 처음에 말씀하셨죠.
네.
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잘못을 저지르고 힘들게 하는 친구를 모른 척하기보다는 잘 타이르고 함께 해주라고 말씀하셨어요. 비록 내가 그 친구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조금 용기가 필요하겠지만 용기를 내고 다가가서 충고를 해주고 또 잘 타일러서 그 친구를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네.
그러면 이 번. 빈칸에 들어갈 말을 고르세요. 땡땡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그를 다른 민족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혹시 성경이 있는 친구는 성경을 봐도 되는데요. 아니면 영상을 앞으로 돌려봐도 되겠죠? 답이 뭘까요?
음, 삼 번 선생님이요.
물론 선생님의 <laughs> 말도 잘 들어야 하지만 답은 사 번 교회였어요. 우리 친구는 복음을 열심히 안 들었군요. 교회는 하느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에요. 우리 성당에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모여 있는 곳인데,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하고 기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께서 늘 함께 해주시는 이 교회 안에서 주님 말씀처럼 친구를 사랑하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삼 번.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한다면 누가 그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하셨나요?
삼 번이요.
오, 맞았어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그러니까 예수님의 아버지니까 누구, 누구죠?
네?
예수님의 아버지.
예수님의 아버지는 하느님이요.
맞아요. 하느님께서 어, 우리 친구들이 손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는 것들을 이루어 주신다고 선생님이 아까 얘기 설명해 줬었죠? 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항상 지켜보고 있어요. 부모님이 어, 친구들이 부탁하는 거를 잘 들어주시는 것처럼 우리가 마음을 모으고 또 손을 모으고 정성껏 하느님께 기도를 드리면 하느님께서는 친구들의 기도를 꼭 들어주실 거예요. 혹시 기도를 잘 안 들어준다 하는 친구가 있다면 어, 그 기도가 꼭 이루어져야 할 그때에 꼭 필요한 때에 이루어 주실 거예요. 아직 그걸 이루어 주시지 않은 거지 꼭 이루어 주시는 하느님이시랍니다.
네, 그러면 사 번. 빈칸에 알맞은 단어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주관식입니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선생님 힌트 줄게요. 땡땡 두 글자예요. 내 땡땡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마태오복음 십팔 장 이십 절. 땡땡이 뭘까요? 진짜 모르겠네. 네, 선생님 옆에 있는 친구는 답을 모른다고 하는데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우리 친구들은 잘 알고 있죠? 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였다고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
네.
그래서 정답은 이름이었어요. 우리는 친구에게 뭔가 부탁할 일이 있을 때 친구의 이름을 부르잖아요.
네.
음, 선생님도 동수야 설거지 좀 해줘 이렇게 친구를 부르면서 부탁을 하는데요. 마음을 담아서 그 친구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만큼 그 친구를 믿고 또 좋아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를 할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신답니다. 어, 그래서 친구들이 예수님, 하느님 이렇게 예수님과 하느님을 부르면서 주님 하고 부르면서 기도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오늘 복음 교리는 여기까지 하고요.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숙제를 내줬어요. 숙제를 보면은 거기 프란치스코라는 신부님께서 오늘 복음에 대한 해설을 또 친구들이 보기 좋게 해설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한번 그거를 읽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도 친구들이 숙제로 써야 될 부분이 있어요. 신부님이 해주신 복음 해설을 보고 우리 친구들에게 죄를 지어 용서가 필요한 친구에게 나는 어떻게 했는지 떠올려 보아요 되어 있는데 어, 나에게 잘못을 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은 학교를 안 가고 있어서 친구들을 잘 못 만나고 있지만 옛날에 그랬던 적 있는 친구 혹은 형제들을 이야기해도 돼요. 집에 같이 있는 형제, 언니, 오빠, 동생이 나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것을 적어도 되는데 그 친구가 용서를 구했을 때 혹은 잘못을 했지만 용서를 구하지도 않고 잘못한 것 반성도 하지 않고 있을 때 친구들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적어보고요. 이 번 예수님의 말씀처럼 죄를 지은 친구를 타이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되어 있는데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배웠죠? 친구들 아마 기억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단 둘이 먼저 타이르고 그래도 되지 않으면 두 명의 친구를 더 데려와서 같이 이야기해보고 그래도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죠?
교회에 말하면 돼요.
네, 교회에 가서 알리라고 했죠?
네.
어, 그 말은 기도를 하라는 말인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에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처럼 죄지은 친구를 타이르는 방법, 그리고 나아가서 그 친구를 용서하는 방법에 대해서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어, 엄청 미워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막 도저히 그 친구가 하는 행동이 이해가 안 가고 너무 미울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할 수 있는 방법이 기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어, 내가 미워하는 저 친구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그 친구도 나를 미워할 것 같아서 그걸 다 이야기하면서 기도를 했더니 어느 순간 마음에서 조금 미움이 괜찮아지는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친구랑은 화해를 하고 잘 지낼 수 있게 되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어떤 방법을 하면 좋을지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숙제를 해서 선생님한테 제출을 하면 됩니다. 혹시 성당에 못 오는 친구들은 엄마나 아버지한테 부탁을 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카카오톡으로 보내줘도 좋아요. 그렇게 보내줄 때는 우리 친구들 얼굴도 보고 싶으니까 사진을 얼굴도 같이 찍어서 보내주면 더 좋겠죠? 그리고 숙제가 하나 더 있는데 어, 아래 손글씨 카드에 성경 구절을 적어주세요 되어 있어요. 마태오복음 십팔 장, 우리가 오늘 공부했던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여기 보이는 하얀색 부분에다가 적어주면 되는데 친구들이 프린트를 할 수 있으면 부모님이 프린트를 해서 같이 과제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혹시 어, 못하는 친구들은 다른 공책에 적어와도 괜찮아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 과제를 제출하고 선생님이 그 과제를 제출한 친구들, 그리고 영상을 잘, 교리를 잘 들은 친구들 출석 체크하고 다 확인을 해서 나중에 겨울에 선물을 줄 거예요. 상장도 주고 시상을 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이 원래도 잘 하지만 더 열심히 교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 손글씨 부분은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적어놨는데 어, 이렇게 적으면 돼요. 선생님이 쓴 글씨거든요. 친구들도 이 부분에다가 글씨를 쓰면 되고 해서 선생님한테 제출을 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 마침 기도를 할 텐데 우리가 구월이 시작됐죠? 그래서 구월 일일 날 이천십오 년도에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전 세계 모든 신자들이 생태적으로 우리가 지구를 아프게 하고 있는 것을 반성하고 그리고 더욱 열심히 지구를 위해서 재활용도 하고 지구를 아끼는 방법들을 많이 실천하라고 요청을 하시면서 매년 구월 일일을 피조물 보호를 위한 기도의 날로 제정하셨어요.
그래서 어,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회칙인 찬미 받으소서 중에 우리의 지구를 위한 기도가 있는데 그걸로 오늘 마친 기도를 할까 해요. 그래서 기도문이 조금 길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 교리 잘 들어줬던 것처럼 딱 바른 자세로 앉아서 바른 자세로 앉아서 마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지구를 위한 기도 시작. 전능하신 하느님, 하느님께서는 온 세계에 계시며 가장 작은 피조물 안에 계시나이다. 하느님께서 존재하는 모든 것을 온유로 감싸 안으시며 저희에게 사랑의 힘을 부어주시어 저희가 생명과 아름다움을 보살피게 하소서. 또한 저희가 평화로 넘쳐 한 형제 자매로 살아가며 그 누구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게 하소서. 오 가난한 이들의 하느님, 저희를 도와주시어 저희가 하느님 보시기에 참으로 소중한 이들, 이 지구에 버림받고 잊힌 이들을 구하게 하소서. 저희 삶을 치유해 주시어 저희가 이 세상을 훼손하지 않고 보호하게 하시며 오염과 파괴가 아닌 아름다운 씨앗을 뿌리게 하소서. 가난한 이들과 지구를 희생시키면서 이득만을 추구하는 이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소서. 저희가 하느님의 영원한 빛으로 나아가는 여정에서 모든 것의 가치를 발견하고 경외로 가득 차 바라보며 모든 피조물과 깊은 일치를 이루고 있음을 깨닫도록 저희를 가르쳐 주소서. 하느님, 날마다 저희와 함께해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비오니, 비오니 정의와 사랑과 평화를 위한 투쟁에서 저희에게 힘을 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친구들 미사에 나올 수 있는 친구들은 가족 미사에서 만나도록 해요. 그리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